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똑바로 보도록 가르치라. 이 세상은 언제나 인과 연에 의해서 생긴다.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은 주의 영향, 주의 도움은 훨씬 중요하다. 왜? 우리가 어릴 때는 자기가 판단해서 이게 자료가 없어요. 판단할 자료가 전부 다 주위에서, 주위의 영향에 의해서 생긴다. 자기가 본 것, 자기가 들은 것, 자기가 배운 것, 자기가 생각한 것, 자기가 경험한 것, 이런 전부 다 자료들이 주위의 영향에 의해서 생긴다고요. 이걸 우리가 연애입니다. 연. 이는 본인. 그리고 얼마나 연이 중요합니다. 이 연이 이렇게 중요한데도 자녀를 기르는 부모가 십구 세 가 이런 걸 만들어서 장사한다고 내놨다. 우리 자녀가 안 볼까요? 그 다음에 게임이라 해서 돈 번다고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게 전부 다 폭력을 하는 거다. 이런 걸로 돈 버는 게 과연 잘하는 부모일까요? 돈은 거 얼마나 많이 버는지 모르겠지만은. 그 다음에 경륜이라는 게 경마 이런 걸 하면서 이거 전부 다 이거 뭐예요? 노름을 붙인다. 게임이라 해서 또 노름을 붙인다. 부모가 노름을 붙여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자녀를 공부시킨다? 자녀를 훌륭하게 가르치려고 돈 번다? 한번 생각을 깊이 해볼 필요가 있다. 우리 자녀를 위해서 돈을 버는데 실제로 우리 자녀가 다 망가지고 있다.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나 연에 대해서 무관심했다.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이 세상은 주의 영향이 훨씬 큽니다. 주의 영향. 여기서 더 무서운 일을 일러드릴게요. 우리 편이면, 우리 편이면 잘못해도, 잘못해도 용서해요. 용서. 그럴 수 있지. 근데 상대편이 그랬다. 그러면 인터넷에 막 비난하고 욕을 퍼붓고 별 일을 다 합니다. 이런 것을 우리 자녀들이 보고 자랍니다. 그걸 하는 게 전부 다 자녀를 둔 부모예요.
그걸 보고 자라는 자녀를 위해서 돈 버는 게 아닌가요? 자녀를 위해서 돈을 벌고 자녀를 공부시키라 돈 버는데 자녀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걸 가지고 돈을 번다. 너무 웃기는 이야기 아닐까요? 근데 우리 사회는 그런 거를 뭐 용인해야 된다. 묵인한다. 그렇게 해서 돈 벌어서 뭐 할 건데요? 세상을 다 망가지게 하면서 돈 벌어서 뭐 할 건데요? 지금 폭력 게임, 이 폭력, 폭력 게임을 보고 애들 계속 아까 배웠죠? 저장이 된다 하잖아요. 녹음이 돼가지고. 그럼 이게 기억 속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화가 나면 그대로 폭력을 한다고요. 그래서 여러분 뉴스를 보잖아요. 십 대가 뭐 몇 명 모여서 그냥 두드려 패서 죽였다. 그런데도 지금 그 하도 봐서서 보는 또 부모도 양심의 가책도 못 느껴요. 그런 폭력물을 만드는 사람이 대성통곡하고 참회하고 폭력물 안 만들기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거 안 보기 운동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과연 국회의원들이 그런 거 할까요? 국민을 위해서 뭐 정치하러 나왔다는데 학교에 폭력이 계속 나오는데 아직 이거 하나 해결도 못하죠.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몰라가지고 너무 가슴 아파. 자, 이 세상은 한 번 더 해보자고요. 어떤 세상이라고? 인과 연에 의해서. 자, 본인의 노력. 주위의 도움이다. 근데 스님은 늘 이 주위의 도움을 강조하잖아요. 주위에서 잘 도와줘야 돼요. 저는 너무 놀라운 사실. 텔레비전이 낮에 자녀들이 보면 안 되는 성에 대한 무슨 뭐 노다지 나오게 해놨더라고. 그 이거 해가 뭐 하겠단 말이에요. 이 돈 벌어서 떼돈 벌어서 뭐 하겠단 말이에요. 자녀들이 학교 갔다 오면 거의 다 요즘 엄마들이 집에 없는 분이 많아요. 그럼 일하러 가버리고 없고 엄마는 없고 친구들 와서 뭐 해요? 이거 틀어놓고 본다. 청소년들이 안 보게 차단을 웃기는 소리 한다고. 왜 차단을 해야 됩니까? 아예 안 만들면 되지. 이게 어른들이 봐도 좋아요? 너무 웃기잖아요. 어른들이 봐도 안 좋은 건데 왜 애들 보라고 낮에도 멀쩡하게 이런 게 나오도록 해놓고 그런 거는 뭐 등급 우쭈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왜 그런 걸 아예 안 만들게 못할까요? 그런 거를 로비하면 봐주는 게 국회의원일까요? 그런 거 봐주라고 찍어주는 게 국회의원일까요?
이런 건 아예 법으로 아예 안 만들어야지. 이게 부모를 위하는 거예요. 자녀를 위하는 거예요. 세상을 위하는 거예요. 도대체 판단을 잘 못한다 이 말이야. 지금 엄마가 없는 집에 노다지 이걸 보고 애들 이대로 흉내를 내는 애들 너무 많아요. 이 세상이 이렇다 이 말이에요. 본인의 노력을 아무리 하려 해도 이 주위에서 맨날 이런 거 바라고 틀어놓고 폭력물을 맨날 게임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 어떻게 본인이 그것도 아직 자기 판단을 정확히 내릴 수 없는 청소년들이 할 수 있을까요? 어른도 잘합니까 판단은? 어른도 판단을 못해요. 맨날 용한 데 가서 물어보는데. 그렇잖아요.